다르고 여자 손길 타는 남자는 뭐가 달라도 달라.
같이 사는 것 같지도 않아. 여자 옷도 없고 칫솔도 하나고.
드나들겠지. 남의 눈이 있으니 같이 살지는 못하고.
오빠, 오늘이 우리가 만난 기념일이더라. 벌써 20년이 다 됐어.
오늘이? 날짜는 까먹었다.
이렇게 오빠랑 나오니까 참 좋다. 단둘이 차 타고 오는데 떨려서 혼났어.
넌 아직도 내가 떨리니?
오빠, 나 할 말 있는데.
해봐.
오빠, 나한테로 와.
어떡할래? 뭘? 고서방이 딴 여자랑 결혼해도 아무렇지도 않아? 이런 거 보고도 눈도 안 뒤집혀? 정신 좀 차려. 넋 놓고 있다가 뺏기지 말고. 그 아까운 남자 누굴 줘? 언년 좋으라고.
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. 서울 하늘 하늘 아래서 내 꿈도 가까이 온다. 사랑도 있고 우정도 있고 하늘 아래 살고.
여보!
너 오늘 잘 걸렸어! 잡히기만 해!
어떻게 집 앞까지 젊은 놈을 끌어들여?
내가 누굴 만나든 신경 쓰지 말고 자.
저러다 고서방 재혼이라도 덜컥 해봐. 혼자 애새끼들 데리고 어떻게 살려고.
만약 내가 재혼한다면.
재혼하게?
수박이 저 임의 나이만 없었으면 일요일 일일도 없지 않아?
아, 그만 좀 하시라고요.
내가 나가서 죽으면 될 거 아니야.
잘한 거 하나도 없으면서 어른들 얘기하는데 끼지 마.
진짜 너무하네.
오빠도 혼자 살 순 없잖아. 내가 잘 키워줄게.
가서 뭘 어쩌게.
가서 현장을 잡아야지. 죽어도 나 그 꼴을 못 본다. 이건 뭐 하는 짓거리야?
내 꿈도.